안녕하세요. 선한투자연구소의 뉴망입니다. 2022년 12월 29일 목요일 선투연신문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국경제신문입니다. 어제는 코스피 코스닥 하락했고요. 금리는 상승했습니다. 환율은 하락했습니다. 자, 첫 번째 기사입니다. 꽁꽁 얼어붙은 코스피 두 달 만에 2300이 붕괴가 되었습니다. 2280으로 마감을 했는데요. 어제 주가가 크게 하락했습니다. 내년 경제를 비관적으로 보는 견해가 늘고 있는데요. 하지만 미국의 금리 인상은 내년 1분기에 멈출 가능성이 높습니다. 전 세계 억만장자들 올해 재산이 2416조 원 감소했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 일론 머스크는 146조 원이 증발해서 가장 많이 재산이 감소했다고 합니다. 자, 2022년에는 대부분의 재산이 감소했죠. 부라는 것은 상대적인 개념입니다. 금액보다는 나의 순위가 더 중요하겠죠. 상승기에 더 재산이 늘고 하락기에 덜 재산이 줄면 됩니다. 그리고 경제와 투자는 영원히 계속됩니다. 경험을 통하여 좀 더 지혜로운 판단이 가능합니다. 1997년 IMF와 2008년 금융위기를 겪은 사람은 2022년 미국발 금리 인상을 견디는 것이 더 수월했을 것입니다. 자, 올해 인구 10만 명 이상 자연 감소했다고 합니다. 정부의 예상보다 8년 이상 빠르게 인구 감소로 들어섰는데요. 자, 2019년까지 인구가 늘다가 2020년도부터 인구가 줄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출생아 수는 적고요. 사망자 수는 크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줄어드는 인구, 소멸하는 한국이라는 이런 특집 기사인데요. 인구 절벽 시계가 가속화가 되고 있다. 이런 기사입니다. 자, 요즘에 이제 부동산 하락론을 이야기하는 분들 중에는 이렇게 인구 감소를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자, 전체 인구는 감소합니다. 하지만 지역별로는 인구가 늘어나는 지역도 있습니다. 인구가 늘어나면서 일자리와 연봉이 늘어나는 곳, 대기업과 연구개발 일자리가 늘어나는 곳은 부동산 투자 가치가 상승할 것입니다. 부동산의 특성 중 하나가 개별성입니다. A라는 지역과 B라는 지역이 불과 5km 거리여도 부동산 상황은 전혀 다른 경우가 있습니다. 자, 결론은 전체 인구가 줄어도 인구가 늘어나는 지역을 찾아서 투자를 하면 됩니다. 자, 일본도 부동산 가격이 20년간 대세 하락을 했지만 동경과 오사카 중심지의 부동산은 꾸준히 상승을 했습니다. 역세권 주상복합이 특히 많이 올랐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화성시 같은 경우는요, 2012년도부터 계속 인구가 늘고 있습니다. 평택도 인구가 늘고 있는데요. 이 가파르기가 화성보다 더 급격하게 상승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용인은 계속 늘다가 약간 둔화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고양시도 상승을 하다가 약간 둔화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남은 계속 가파르게 우상향을 하고 있고요. 광주도 인구가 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지역들 중에서 대기업, 연구소 일자리가 늘어나는 곳들은 투자를 하셔도 인구 감소와는 전혀 상관이 없는 곳이 될 것입니다. 자, LG가 차 부품 수주를 500조가 넘었다고 합니다. 자, LG는 차 빼고 차에 들어가는 모든 부품을 다 만드는 그런 회사가 되었고요. 특히 LG전장이 LG 이렇게 디스플레이죠. 네, 그 차량용 디스플레이 부분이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LG는 앞으로 로봇 기업으로 보아도 됩니다. 만일 애플과 손을 잡고 애플카를 만든다면 LG 주가는 크게 상승할 것입니다. 자, 그래서 LG전자 주가를 봤는데요. 2022년 1월을 최고점으로 해서 지속적으로 우하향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 2020년 2022년 1월 이후로도 주가가 계속 상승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상대적으로 투자가 안전한 시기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버티는 마용성, 급락한 송강, 기싸움을 하고 있다라는 기사인데요. 과거에는 서울이 강남 중심으로 이렇게 성장을 했기 때문에 강남구, 그 다음에 서초구, 그 다음에 송파구, 이것이 강동구까지 이렇게 강남 3구, 강남 4구라는 그런 이야기가 있었는데요. 요즘에 송파하고 강동구는 약간 주춤한 반면에 마용성은 매매 가격이 상승하고 있다. 뭐 그런 의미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서울의 중심이 강남에서 용산으로 옮겨가는 느낌인데요. 용산이 뜬다고 해서 강남이 죽는 것은 아니지만 상대적인 상승률은 마용성이 더 높습니다. 용산의 힘이 마포와 성동으로 퍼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 강남구와 서초구가 있고요. 그리고 마포, 용산, 성동 이렇게 한강을 끼고 있는 이렇게 용산 좌우에 있는 그런 지역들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강남을 중심으로 서초와 송파가 상승했던 것과 같은 그런 의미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보면은 이제 지하철이 마포구 그리고 이렇게 성동구 이렇게 지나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송파구, 강남구, 서초구를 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하철 2호선 테두리 안쪽의 부동산 가치는 계속 상승할 것입니다. 요 지역들은 이 테두리 지역 안쪽에는 빌라 투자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올해 분양가 상승폭 사상 최대 전용 84 7천만 원 올랐다고 합니다. 자, 코로나로 인해서 또 많은 돈이 풀렸고요. 그 돈으로 인해서 물가가 상승을 했죠. 그래서 땅값과 건축비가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아파트 분양가가 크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자, 분양가는 오르고 공급은 줄고 결국 서울의 부동산은 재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100만 원이 넘는 고액 월세 거래가 급증했습니다. 요즘에 전세 거래가 줄고 월세 거래가 늘어나고 또 월세가 이렇게 금액이 계속 올라가는 그런 현상에 따른 그런 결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아파트는 지금까지 시세 차익형 상품이었죠. 하지만 앞으로는 월세 수익형 상품도 될 것입니다. 내 집 외에 아파트 세 채만 있어도 월세 300을 받을 수가 있고 성장지역 아파트라면 물가 상승보다 월세가 상승이 더 높을 것이기 때문에 좋은 노후 대책이 됩니다. 자, 5채가 넘는 다주택은 일시적인 과정일 뿐이고요. 장기적으로는 3채에서 5채를 대출 없이 월세로 보유하는 것을 최종 목표로 해야 합니다. 무조건 채수를 늘리는 투자는 상승장에서 일시적으로만 운용해야 할 것입니다. 자, 주택 이어서 공장 경매도 엄동설한이다. 낙찰가율이 하락하고 있다는 기사인데요. 자, 상가와 공장은 대출이 아파트보다 더 많이 되고요. 금리가 아파트보다 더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금리 인상기에 대출이자가 더 많이 상승하기 때문에 더 취약한 것이죠. 그런데 자금이 있다면 지금 이렇게 경매로 공장을 싸게 낙찰받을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자, 광명 자이는 미달인데 부산 자이는 청약 흥행이 성공했다. 왜 그럴까? 왜 그렇겠습니까? 네, 가성비 때문이죠. 네, 주변 시세 대비 분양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청약 미달은 실패고 완판은 성공이라는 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자, 기업은 이윤을 추구해야 하는데 일순간 완판이 됐다는 것은 마케팅에 실패했다는 의미가 될 수가 있습니다. 가성비가 있다면 부산자이처럼 인기가 있습니다. 즉, 지금은 부동산 시장이 죽은 것이 아니고요. 지금은 부동산 대세 하락기가 아닙니다. 자, 수도권의 K-팝 전문 공연장이 문을 연다고 하는데요. 내년에 인스파이어 아레나 완공이 됩니다. 자, 2023년 인천 아레나, 2024년 고양, 2025년 창동이 오픈합니다. 한국이 문화와 공연의 강국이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자, 인스파이어 엔터테인먼트는 바로 인천공항 바로 옆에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자, 외국에서 온 그런 관광객들에게는 공연장을 바로 이용할 수가 있어서 굉장히 편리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부동산 대못 아직도 많다. 자, 종합부동산세 중과를 일부 없애고 2주택자 이상 자가주택을 팔 때 적용하던 양도세 중과를 한시적으로 유예했습니다. 네, 하지만 앞으로 더 풀려야 될 그런 세금들이 많죠. 하지만 순차적으로 계속 풀릴 것이고요. 제 생각에는 아마 2023년도에 대부분의 부동산 대못은 사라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두 번째 매일경제신문 보시겠습니다. 빌라 413채 깡통 전세 사기단 312억을 가로챘다고 하는데요. 자, 빌라의 문제 중 하나가 신축 빌라의 경우에는 분양가로 전세자금 대출을 해줍니다. 그래서 처음 2년은 전세가가 높지만 그 이후로는 주변 시세에 맞추어서 전세가가 급락하게 됩니다. 이 점을 악용해서 빌라 건축주는 분양가를 높이고 분양하는 사람에게 리베이트를 많이 줍니다. 그래서 깡통 전세가 생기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런데 더 근본적인 문제는 다주택자를 규제하는 법이 문제입니다. 빌라는 살 사람은 없고 임차할 사람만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매매가는 안 오르고 전세가만 올라서 매매가와 전세가의 차이가 없어지는 것이 깡통 전세의 더 큰 위험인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2022년 12월 29일 목요일 선투연 신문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